성교육은 어떻게 하세요?
야.
성교육은 제가 먼저 받아야 될 것 같고요.
네.
아, 사실 그런 얘기를 가수들하고 한다는 자체가 너- 제 자체가 너무 쑥스럽고
쑥스러워.
어.
어색하고, 예. 아, 또 자꾸만 제가 박진영 씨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얘기가 어, 어차피 오늘 뭐 박진영 씨는 희생양으로 나와주세요.
네네. 아, 왜냐면 <laughs> 아, 그거, 아, 그거, 그거, 네네.
어차피 그거는 출발할 때부터 태생적으로 깔고 가는 거예요, 지금. 다 상관없어요.
박진영 씨는 소속 가수를 너무 예뻐하다 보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제가 직접 가르쳐줄 능력도 없고요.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실제 케이팝 스타에서 참가자들의 노래 심사를 안 했던 것처럼 빅뱅하고 투애니원이 녹음할 때 그 자리에 오 분 이상 있었던 적이 없어요.
어, 그래요?
예, 예. 내가 태양한테 야, 노래를 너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예. 그럴 말할 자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저보다 노래를 더 잘하는데.
그럼 좀 불안하지 않으세요? 그래도 혹시 제작자한테?
음, 오히려 저는 반대로 생각해요. 저를 소금에 표현했는데 만약에 소금이 많이 들어간다면 독이 싸주겠죠.
음.
네, 전 그걸 더 두려워해요.
아.
네, 하나 좀 자랑할 만한 건 와이지에서 나왔던 수십 명의 가수들이 다 목소리가 틀려요. 다 춤추는 스타일이 틀리고 다 창법이 틀려요.
어.
그게 만약에 제가 처음부터 가르치려고 마음먹었다면 아마 조금은 획일적으로 나오지 않았을까?
음.
아, 예. 그게 이 친구의 개성을 더 살려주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안무 지도도 안 하시고.
안무, 아, 안무 지도는요. 박진영 씨는 지금까지 또 춤을 춘다고 얘기하지만 저는 포기가 빨라요.
네.
아,
그러니까 악마 연기 때까지 춤을 추고 더 이상 춤을 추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루아침에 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춤을 단 한 번도 안 췄어요.
정말요?
네, 안 췄어요.
오, 그 지도도 안 하시고.
왜냐면 저희는 안무가들이 있는데 굳이 거기서 콩나라 판나라 지도하는 것보다 다 해놓고 나서 이제 마지막 점검을 했는데 대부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마음에 들어요.
음.
근데 간혹 왜, 아, 이게 아닌데 왜 이게 안 풀리지?
음.
라는 생각이 있을 때 또 힌트를 주죠.
음.
예를 들면 맨 처음에 파이어란 음악이 데뷔곡이에요. 투애니원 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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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그 안무를 안무가가 한 삼십 번을 바꿨을 거예요. 제가 야, 이거 아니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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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근데 안 되는데 결국에 야, 그래 그렇게 안 되니? 그리고 일어나서 그 자리에서 생각한 게 이제 막 이런 안무가 이게 나왔던 거죠.
간단한 건데 오히려.
네, 저는 되게 간단하게 생각해요.
네.
그리고 뭐 마지막 인사할 때 뭐 줄넘기 춤도 추고 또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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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춤들도 그냥 사실 제가 하는 역할은 아티스트와 대중들의 중간 역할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설명해주는 역할인데 안무가 짜면 너무 어려워요.
아, 맞아, 맞아. 음.
네, 너무 전문가니까 심플하게.
아,
사실 히트 치는 음악들을 보면 대중들이 잘 따라할 수 있는 음악이 히트를 치더라고요.
아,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지난 앨범이었죠. 투애니원 때 내가 제일 잘 나가 라는 곡이 있었어요.
네.
그 프로듀서한테 아, 좀 센 노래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가 저의 압박 때문인지 이걸 못 만들고 있더라고요, 노래를.
음.
또 제가 없으면 또 노래가 안 나오니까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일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다 하다 안 되다 싶어서 녹음실에 잘 없는데 그날은 녹음실 가서 들어 누웠어요. 음, 음. 그냥 소파에서 누웠어요. 그러면 이 친구들이 저가 신경 쓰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가 그 내가 제일 잘 나가 메인 걸 만들라고 그 빠라빠빠빠빠빠빠빠 그거 있잖아요. 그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아마 수백 거에, 수백 개의 키보드 저 라인을 만들었는데 저는 그냥 기다려서 잠들었는데 다음 날 스튜디오에 내려갔는데 기가 막힌 노래가 하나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게 내가 제일 잘 나가예요. 그래서 야, 이거 완전 좋다. 이거 대박이다. 형, 이거 형이 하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어, 내가 언제? 그 제가 자다가 이 친구가 계속 누르고 있는데 한마디 한 거야.
네.
야, 그거 좋다. 그러고 잔 거야.
아, 잠결에서 계속 듣고 계시다가, 어, 나, 그,
<laughs> 저는 저, 예, 예, 예. 저는 저는 기억 못하는데 계속 탄생한 노래가
Oh my God.
내가 제일 잘 나가.
제가 느끼기에는 박진영 씨는 어떤 그 집안의 엄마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으면 양현석 씨는 아빠 같은 역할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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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한혜진 씨가 말을 잘하시네요. 네, 표현을 되게 잘하시네요. 네.
이런 걸 내가 했어야 돼.
<laughs>
그 제이와이피는 학교 중고등학생 성적이 너무 떨어 너무
네. 네.
떨어지면
떨어지면 아웃시킨다고 그러는.
아, 그거 저는 정반대예요. 또 반대예요. 네. 아, 박진영 씨는 생각해보니까 다 잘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본인도 연기도 하고 곡도 쓰고 그렇잖아요. 가수도 하고 제작일도 하고. 근데 저는 한 가지만 잘하는 걸 좋아해요. 두 가지 잘할 필요가 없다. 한 가지 하기도 얼마나 힘든데.
어.
그래서 저는 아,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네.
제가 확신 있는 친구들, 연습생들 중에서 대성이하고 승민이도 고등학교 때 학교를 그만뒀고요. 예, 일 학년 때가 이 학년 때 그만뒀고, 국민지 양은 중학교 졸업하자마자, 야, 그래도 중학교까지 나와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렇게 그만두게 한 다음에 사무실에서 교육을 시켜요.
아.
그래서 검정고시를 둘 다 땄죠. 승리하고 대성이하고.
아.
네.
음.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네.
이 방송 보고 이제 아유, 학교 가기 싫은데.
아, 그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학교 가기 싫어서 안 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어, 어.
자기의 생각이 뚜렷하다면, 예를 들어서 피아니스트예요. 예를 들면 피아노의 천부적인 지질을 갖고 있다.
네, 네.
만약에 제 딸이 그렇다. 그럼 저는 학교 안 보낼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학교 이외에 확고하게 다른 길이 있을 때,
그렇죠. 자기가 생각하는 재능이 있을 때.
근데 그게 중요한 것은 확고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확신이 있을 때.
그렇죠.
확고해야 된다. 꼭 확고해요.
저도 하- 확고했기 때문에 춤에 빠져서 공부를 그 당시에 했던 것처럼.
그렇죠. 음.
근데 많이 헷갈릴 수 있어요. 청소년 시기에.
그렇죠.
왜냐면 청소년 시기 때는 꿈이 많이 바뀌어요.
네.
어느 날은 배우하고 싶다가 또 이게 안 될 것 같으면 또 꿈을 바꿔요.
음. 그렇죠.
예. 그렇게 네다섯 번을 바꾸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가수가 너무 되고 싶다 그래서 학교를 그만두는 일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요.
네네.
예, 예.
아, 위험하죠.
이게 학교를 다, 다니면서 같이 병행해 보다가 아, 나의 이 길은 정말 내가 뭐 목숨까지 바꿀 수 있을 만큼 이 길이 나의 길이구나 생각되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 방송 보시는 우리 저 청소년 여러분 중에서 확고히 하지 않으면 학교를 다니세요.
네네. 네. <laughs>
<laughs> 이거 큰일 납니다.
아, 그렇죠.
예.
네네, 맞습니다.
어. 듣자 하니까 굉장히 무섭다 그러시는데요.
완전 작대기 아닙니까?
네.
<laughs> 아, 근데 전 이 친구들한테 혼을 내질 않아요, 절대.
굉장히 무섭다. 네. 네.
예. 다만 잘하는 사람을 인정을 해요. 예. 그러니까 저의 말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이 친구들이 매일 연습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한 삼 개월 만에 한번 딱 얘기를 하죠. 너 좀 늘었다.
음.
그러면 그 친구한테는 정말 천금만금을 얻은 것 같은 기쁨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빅뱅도 그렇고 투엠도 그렇고 저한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아마 가장 클 거예요. 그런 얘기들을 가장 많이 해요.
음.
예, 예.
좀 인색한 편입니까?
일부러 인색하죠.
아.
일부러 인색해요. 왜냐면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사실 오해할 수 있어요.
음.
오버할 수 있어요.
음.
예, 자기가 정말 잘하는 줄 알고. 예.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여자한테도 어, 나 너 너무 사랑해. 눈을 보면서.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제가 십 년 동안 만났던 여자친구, 지금 현재 부인한테도 사랑한다는 말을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다섯 번도 안 했어요.
나쁜 남자.
보통 여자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여자는 귀로 사랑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남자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근데 저는 특히 심한 것 같아요.
아하.
예, 예.
그치만 끌린다?
어, 그냥, 그냥 다른 데 보면서 어, 나 사랑해.
<laughs> 이런 남자들.
이렇게 얘기하면 전 그게 더 감동인 것 같아요.
네.
원래 안 하던 사람이 얘기하는 거니까. 예.
네.
<laughs>
인성교육 같은 것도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승리한테 너 음주운전 하지 마라 라는 얘기를 자꾸 던져요.
음. 음.
할까봐, 혹시나 할까봐.
예.
자주 놀러 다니는 소문을 듣고서. 근데 만일 제가 음주운전을 한 번이라도 한 것을 주변 사람들한테 보여줬다면 그런 사람이 승희한테 너 음주운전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한다면 일곱 살짜리 꼬마도 아마 뒤돌아서면서 욕할걸요?
음. 어, 진화하면 그래 나왔네.
그렇죠. 예. 음. 제가 유일하게 서태지와 아이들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이십 몇 년 동안 스캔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그렇구나.
하나 스캔들이라면 제가 결혼을 갑자기 발표하지 않고 한 거 말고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제 자체에 대한 지키는 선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한테도 잘못했을 때 따끔하게 혼낼 수 있는 자격을 갖추는 게,
근데 이게 좀 개성을 살려준다. 또 살짝 살짝 힌트만 주고 확 잡아치지 않았기 때문에 빅뱅의 어떤 그 사고 같은 것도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풀어줬기 때문에 난 거 아닌가.
네. 네. 음.
오늘 새벽 인기그룹 빅뱅의 대성 씨를 태운 승용차가.
아이돌 그룹 빅뱅의 멤버 지드래곤 씨가 대마초를 흡연했다가 검찰에 적발됐습니다.
사실 이 친구들이 사고가 난 다음에, 사건이 있은 다음에 가장 제일 무섭고 두려웠던 것은 아마 저일 거예요.
그렇죠.
아마 경찰도 아니었을 거예요.
음.
저한테 무슨 혼을 나고 제가 무슨 뭐 매를 들고 이래서가 아니라 미안했기 때문에, 제가 부모님한테 생각했던 것처럼.
음, 음. 음.
저는 박진영 씨 말.